<laughs> 비가 막 오고 있어요. 여기 제 방이에요. 제 방에 이게 벚꽃 도자기하고 조개가 있어요. 그리고 책이 조금 있고, 뭐 이거는 제가 그 고등학교 때 그 상부터 타고, 제 이름이 보여갖고 멀리 찍게요. <laughs> 상부터 타고 그 미술 시작했다 그랬잖아요. 이 상이 바로 그 상이에요. 네, 상패가 좀 나무로 돼 있죠. 독특하게. 이거는 세계의 명작 뭐 책인데 중고로 이제 산 거라 이름이 제 이름이 아니에요. 제 이름이 아니고, 예, 명화가 들어있어요. 여기는 또 미술 비평, 인물 컷사진, 원시 미술, 다다, 뭐 비누 만들기, 뭐 선생님 미술이 재밌어요. 꾸미기야 <laughs> 만들기, 색종이, 그다음 뭐 동물 컷, 뭐 이렇게 간단하게 있는데, 제가 한 3년 전에, 3년 전까지 미술음악 학원을 했거든요. 운영을 했거든요. 60평짜리. 그래서 미술은 제가 가르치고 피아노는 선생님을 하나 써서 가르치고 그랬어요. 갑자기 옛날 생각이 나네요. 벚꽃 도자기랑 이거 조개를 보니까 좀 그런 생각이 좀 나요. 근데 코로나 터지기 바로 직전 12월에, 12월 5일인가? 그때 학원을 정리를 했거든요. 그래갖고 지금은 이제 뭐 누굴 가리킨다거나 뭐 그런 거는 글쎄 좀 지향하지 않고, 뭐 제가 또 병원 일정도 있고 그래갖고 정기적으로 받는 게 있어서 또 그렇게 하긴 힘들고, 뭐 개인 레슨이나 이런 거는 좀 더 생각해보고 지금 생각하고 있고, 지금 앞으로 이제 3월에서 5월 사이에 하는 중앙미술대전이라고 있는데 그 미술대전에 한번 지금 내볼까 생각하고 있어요. 그림을. 근데 120에 120을 잡더라고요. 네모 반듯하게. 액자까지 넣어서 120에 120이면 참 네모나면 뭐든 들어가기가 애매하거든요. 근데 사이즈를 그렇게 잡아놓으니까 어느 날 가서 이제 그거를 빨리 두 점을, 한 점, 한 점을 이제 두 점을 하고 싶은데 요번에 마음을 비우고 한 점만 지금 그려서 정성껏 그려가지고 제 시그니처 마구 화내기 그림, <laughs> 배경에다 화내는 그림, 그거 그려갖고 중앙미술대전에 지금 낼까 생각하고 있어요.
그려야 되죠. 근데 그거는 이제 비공개로 그려야 돼서 그거는 이제 영상에는 못 올라오고 다른 조그만 소품 같은 거는 이제 계속 그릴 거예요. 왜냐면 내년에 이제 중앙미술대전에서 만약에 상을 탄다면 전시를 하고 싶어요. 그래서 전시 장소도 지금 다 챙겨놨고 어디로 이렇게 대박 정해놨고 어떻게 할 건지 그것도 대강 정했어요. 근데 상을 못 탈 수도 있잖아요. 뭐 사람이라는 게 뭐 어떻게 낸다고 해서 또 무조건 타는 게 아니잖아요. 제가 요거 탄 거는 정말 운이 좋게 미술을 하나도 안 배운 상태에서 상을 탄 거고, 운이 좋았죠. 그때 운이 좋았고 이번에도 운이 좋을지는 모르겠어요. 아, 저 근데 기독교입니다. 저는 종교는 기독교인데 뭐라 그럴까. 기독교긴 하지만 그 운을 믿지는 않는다. 그랬으면 참 좋겠다. 뭐 그런 얘기죠. 오늘 아침부터 이제 스트리밍을 킨 거는 비가 오는 아침이라 좀 우울할 것 같아갖고 <laughs> 제 방에 또 이런 자개농이 있어요. 또 제가 자개농을 좋아해요. 좀 약간 옛날스러운 거 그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. 아, 근데 비가 또 부실부실 오니까 아유, 출근하는 분들 힘드시겠다. 아유, 그냥 부실부실이 아니네. 그냥 마구 쏟아지네. 아, 방으로 막 들어와. 와, 이거 뭐 어떻게 출근한 분들 어떻게 힘내시라고. 출근하는 분들은 좀 힘 좀 내시라고 얘기하는 거고요. 그리고 뭐 집은, 방은 그냥 적당해요. 저 혼자 지내기에는 아주 딱 좋아요. 그래서 이제 뭐 좀 작긴 하지만 그래도 뭐 여기서 작업하는 건 아니니까. 제가 작업하는 데가 사실은 복도예요. 우리 집 복도, 옥상으로 올라가는 복도에서 하고 있는데, 누가 그러더라고요. 작업실을 좀 어찔 그러냐. 그래서 원래 그림을 시작할 때 열악하게 시작해야 돼요. 열악하게 시작을 해야 작품이 나와요. 왜냐면 사람이 그 절박한 상황에 놓이면, 인간이라는 거는 좀 뭐랄까 절박한 상황에서는 뭔가가 나오거든요. 그래서 일부러 복도에서 <laughs> 그림 그려요. 그래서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일부러 복도에서 진짜 하나 안 하나, 진짜 하나 안 하나 한번 복도로 가볼게요. 지금 아침인데 복도로 제가 나오자마자 이제 여기도 그림이 있죠. 여기도 그림들이 좀 있죠. 우리 엄마가 그린 거. 우리 엄마도 그림 그려요. 아, 여기 이제 여기가 지금 복도예요. 복도. <laughs> 복도에서 지금 그리고 있는 거예요. 여기 그림들이 여기 이제 다 위로 이렇게 잘 안 보이지만 이렇게 위로 이렇게 있어요. 지금 말리고 있는 애들. 전시하려고 막 말리는 애들. 이렇게 해서 복도에서, 복도잖아요. 계단 있고. 복도에서 지금 그리고 있어요. 사람은 약간 절박해야 뭐든지 좀 나오거든요. 뭐가 나와도 나오지. 그래갖고, 아, 이렇게 옷을 잡아당겨. 응. 그래갖고, 아, 그래서 이제 좀 이렇게 절박한 상황에서는 뭐든지 나온다. 나올 수 있다. 아, 그걸 좀 말씀드리고 싶었고, 아, 이불을 안겠네. 지저분한 모습을 보여드리다니. 자, 허리가 아파갖고 저는 침대 생활을 못해요. 바닥에서 자요. 허리 옛날에 디스크가 있어갖고. 근데 그나마 보여드릴 거는 이게 벚꽃 도자기하고 이거 큰 조개밖에 없네. 우리 집에 그 저 사과 그림도 있는데. 우리 외삼촌이 그 저기 뭐야 저 외교관이셔갖고, 아, 참 감사하죠. 공부 잘하시고 뭐 그러셨으니까 외교관 됐겠죠. 서울대 수석으로 들어가셨고 나라에서 착출했어요. 그냥 공짜로 학교 다니고 프랑스 유학도 나라에서 보내줘갖고 공짜로. 그래갖고 외교관을 시키시더라고 나라에서. 뭐 좋지 뭐. 돈도 벌고 돈도 저 학비도 그냥 공짜로 다니시고. 갑자기 외삼촌 얘기가 나오네. 하여튼 이렇게 비 오는 날 좀 힘내시라고. 저도 아주 열악한 환경에서 그림 그리고 있다는 거 <laughs> 자랑하고 싶었어요. 자랑은 아닌데 여러분보다는 좀 제가 좀 더 열악하게 하고 있어서 이런 실시간 스트리밍도 이제 갑자기 막 켜갖고 뭐 주절주절 한번 떠들어 보려고. 그래갖고 여러분들이 뭐 또 들어와서 볼 수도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한번 시도를 한번 해보는 거죠. 한 분이 들어왔다 나갔네. 예, 뭐 그럴 수도 있어요. 부끄러우니까. 뭐 아무도 안 들어오는데 뭐 저는 막 떠들고 있고. 아, 뭐 사람이라는 건 그런 거예요. 뭐 절박해야 뭐든지 한다고. 솔직히 지금 직업을 갖고 계신 분들 저기 참 감사한 거예요. 그 직장에 목숨을 매야 돼. 왜? 지금은 제2의 IMF이기 때문에 직장에서 절대 나오면 안 돼요. 무조건 다녀야 돼. 왜냐면 앞으로 3년은 가요. 이 IMF가.
3년을 가면은 사람들, 웬만한 사람들 아파트 대출 갖고 있는 분들, 뭐 땅으로 경매로 갖고 있는 분들 아주 힘들어요. 돈 나가는 게 한두 푼이 아니야. 돈을 아껴 써야 돼요. 앞으로는 경제적으로 굉장히 힘들기 때문에, 그리고 급 노령화잖아요, 우리나라가. 자살률 1위, 노령화 1위, 또 뭐야, 애 안 낳는 거 1위, 안 좋은 건 아주 3 스탑을 다 갖고 있잖아. 그 사람이 보면은 참 좀 이렇게 뭔가 좀 이렇게 우리나라는 뭔가 좀 돼야 되는데 뭐 따라 되는 것도 없이 말이야. 좀 그렇잖아요. 우울하고. 나이 들수록 서글퍼지는 거. 부모님들 저기 절대로 자식들한테 돈 주지 마세요. 다 쓰고 가세요. 다 쓰고. 다 쓰고 끝까지 다 쓰고 남으면 꽁대리 주세요. <laughs> 자식한테는 부모가 돈을 갖고 있어야 돼요. 그래야 대접받아요. 아셨죠? 어르신분들도 이거 가끔 들으시잖아요. 제 거. 제 거 가끔 들어와서 그림도 보시잖아요. 이 얘기 절대 잊으시면 안 돼요. 건물이고 집이고 월세고 월세 나오는 거고 그냥 꼭 손에 쥐고 있다가 먹고 싶은 거 있으면 꼭꼭 이렇게 챙겨 드시고 고기도 막 드시고 힘을 바짝 내야 돼. 왜냐면 80, 90까지는 그냥 기본으로 가니까. 아, 그때까지 지금 100세도 100세 시대인데 지금 돈이 있어야 돼. 애들 돈 줘버리면 그다음부터 어떡하려고. 애들이 돈 안 내놔요. 절대 안 내놔. 뭐 돌보고 뭐 모시고 산다. 아유, 절대 믿으면 안 돼. 큰일 나는 소리야. 그리고 이제 며느리가 이제 집에 오거들랑 며느리한테 잘해야 돼요. 왜? 남이니까. 남인데 그 우리 아들하고 살고 있잖아. 그럼 잘해줘야 돼. 어떻게 잘해주냐? 방법을 하나 가르쳐 드릴게요. 이렇게 명절이 되면은 이렇게 그 봉투에다가 10만 원이나 20만 원을 딱 5만 원권으로 10만 원 아니면 20만 원을 딱 넣어놔요. 며느리가 오면은 걔를 살짝 불러내, 따로. 아들 못 듣게. 아, 내가 내 재산 다 네 거다. 그치? 근데 아, 명절인데 와서 너 고생이 많다. 요거 갖고 맛있는 거 사 먹어. 명절 올 때마다 주세요. 그리고 자주 오게 되면은, 자주 오면 또 10만 원씩 줘. 그때 오면 너무 20만 원 좀 크니까 10만 원씩 주는 거야. 그러면 애들 데리고 맨날 와요. 반찬 싸들고. 왜? 10만 원 받아서 기분이 좋았거든. 맨날 어려운 시어머니인데, 시어머니 시아버지인데, 아, 용돈이라도 돈이 좀 있으면 용돈이라도 좀 이렇게 만들어서 줘야지. 돈 있는 분들은 그렇게 하시고, 돈 없는 분들은 용돈 다 쓰시는 분들은 그냥 잘해주세요.
뭐든지 칭찬을 하세요. 입으로라도. 우리 며느리 때문에 내가 살이 쪘어요. 이렇게 며느리들 앞에서 야, 내가 네가 해주는 밥 먹고야 얼마나 몸이 좋아졌는지 야, 행복하다. 나 90까지는 갈 것 같다. 네가 잘해줘갖고 다 네 탓이다. 우리 아들은 하나도 소용이 없어. 걔는 뭐 태어난 순간부터 나한테 빚쟁이였고 완전히 그냥 걔를 위해서 내가 막 희생을 했는데 우리 며느리는 그냥 공짜로 와갖고 그냥 우리 아들하고 살아주고, 살아주는 거를 떠나서 막 잘해주잖아. 응? 우리 남편, 우리 아들한테 잘해주고 애들도 낳아주고 얼마나 좋아. 난 너 없으면 안 된다. 우리 며느리 최고. 사랑해. 늘 이렇게 다 또겨주세요. 아, 이거 꿀팁입니다. <laughs> 제가 꿀팁 가르쳐 드린 거예요. 오늘 이렇게 아침부터 비가 와갖고 좀 이렇게 우울한데 재밌는 얘기 해드린 거예요. <laughs> 힘내시고 월요일 아침에 비가 와요. 비 맞으면서 출근해야 돼. 얼마나 우울해. 우울해하지 마세요. 즐겁게 비도 좀 맞고 뭐 언제 한번 맞아보겠어. 늙으면은 뭐 어째 나가지도 못해. 비 맞으면서. 저야 뭐 좀 이따가 비 맞으면서 우산 쓰고 산책을 하긴 하겠지만 먹고 그래도 살아야 되니까 운동을 안 해주면 못 살아요. 좀. 아침 일찍부터 지금 스트레칭 하다가 여러분들이 아침에 그 출근할 때 심심하지 말라고 실시간 스트리밍 한번 틀어봤어요. 들으면서 출근하시라고, 재밌게 들으시라고. <laughs> 아이고, 미안해요. 아침부터 <laughs> 괴롭혀갖고. <laughs> 행복하시고 오늘 아침 화이팅! 월요일이잖아요. 월요병 걸리시지 말고 직장 가서 아주 그냥 맨날 그냥 사장님이고 상무님이고 그냥 쫙 열심히 일하는 모습 보여드리고 가서 그냥 커피도 한 잔씩 그분들한테 사다 드리고 좀 어른들한테 잘해야 돼, 윗사람한테. 그래야 좀 오래 다닌다, 직장을. 잘리지 않고. IMF 시대이기 때문에 잘릴 수 있어요. 잘리면 안 돼. 왜냐면 버텨야 돼. 왜냐면 벌 수 있을 때까지 최대한 버텨야 돼. 60세가 정년이다 그러면 끝까지 버텨서 다녀갖고 돈을 모아야 돼. 왜? 90세, 100세까지 살아야 되거든. 앞으로는 그런 시대예요. 제가 좀 흥분을 하고 화를 냈는데 이게 화낸 게 아니라 진정한 마음으로 말씀을 드린 거예요. 제 방에 이렇게 자개가 있죠. 자개농. 아, 제가 좋아해요. 자개농. 감사합니다, 여러분. 제 자개농을 보여드리고 저는 이제 운동을 마주 해야 될 것 같아요. 스트레칭을.
출근하시는 분들 아침 꼭 챙겨 드세요. 아침에 굶고 출근하면 안 돼. 김밥이라도 먹든지 아니면은 뭐 저기 냉장고 뒤져서 사과라도 하나 먹고 가든지 뭘 하나 먹고 가야 돼. 아니, 길거리 토스트라도 먹든지. 굶으면 절대 안 돼요. 저는 이렇게 뭐 요즘 그런 거 있잖아요. 단백질 그런 거. 물에다 넣어갖고 쫙 흔들어서 먹을 수 있잖아. 그거 하나 먹고 뭐 계란 같은 거 있어 하나 까먹고 이러고 하면 좀 든든하죠. 그래도 굶지 않고. 그 사모님들이 좀 밥을 좀 챙겨주면 참 좋은데 또 직장 나가시고 또 그러시니까 또 그렇잖아. 또 여자들도 할 일이 엄청 많잖아. 애들 챙겨야 되고. 아빠들이 힘들지 뭐. 아빠들이 기운 내야지. 아빠 힘내세요. 이 노래도 있잖아요. <laughs> 여러분 힘내세요. 줄리 김이 있잖아요. 다음에 또 오셔갖고 즐겁게 들으시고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오늘 아침 화이팅입니다.